이 작품은요, 어, 웨딩 작품이에요. 누가 봐도 딱 봐도 웨딩 작품이죠. 근데 굉장히 럭셔리하고 우아한 느낌이 나는 이런 그레이 컬러를 써가지고 해서 보통 웨딩 장소에서 쓰는 화이트를 배제해서 훨씬 더 어때요, 여러분? 세련된 느낌이 들 거예요. 이 작품은 엘레강스 스타일로 연출되었고 아프로디테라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여신의 결혼식을 형상화시켜서 만든 파티 장소예요. 그래서 우리가 요새 유니크한 스몰 웨딩을 추구하고 웨딩 이외에 여러 다른 것들을 추구하죠. 그래서 결혼식의 파티죠. 이거는 파티장을 이렇게 꾸미는 건데 학생들이 아주 좋은 아이디어, 톡톡 튀는 아이디어들이 여기에 녹아져 있어요. 오늘 이거를 작품을 만들어준 우리 지연 학생이, 이지연 학생이 이것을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거예요.
저희 테이블은 미의 여신인 아프로디테의 로맨틱과 엘레강스한 분위기를 중심으로 이제 연분홍과 연보라색 그리고 말린 장미색의 꽃과 이제 패턴이 들어간 은색의 cutlery 그리고 teapot 세트를 사용하여 이제 로맨틱한 분위기를 연출하였고, 이제 탁하지 차분하지만 탁하지 않은 회색의 tableware와 패턴이 들어간 진한색의 dinnerware 그리고 진한색의 고블린을 사용하여 이제 엘레강스한 분위기를 연출하였습니다.
되게 멋지게 정말 간결하지만 여러분들 색으로 다 이거는 뒷마무리를 근사하게 해줬고, 특히 여러분들 이렇게 아주 얇은 실크천을 이용해서 그 우아한 느낌을 굉장히 잘 살린 그런 작품이라서 저도 칭찬하고 싶어요.